어떻게 세팅, 어떻게 세팅해야 되지? 지면은 진짜 아이스크림 사기예요. 콜, 콜. 그러면 누구 먼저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일 점. 오케이, 잘 차례. 바로 끝내도 됩니까? 하나.
아,
오. 근데 앞으로 좀 던지면서 걸어갔지 않았어, 방금?
이사님! 아!
<laughs> 샤라포 만들.
와!
방송에 꼭 이게 나가야 돼. <laughs>
형, 제가 신발끈 조금 느슨하게 했어요. 자세 딱 나오죠, 형. 오케이. 오케이, come on. 오, 아, 형, 어!
이로써 우리의 족구는 끝났다.
헐, 저 어떡해요? 아니요, 못 들어가잖아요. 제가 이렇게 하는 게 다, 다 한 목적으로 향해요. 이렇게 하고 싶은 게 많은 게 삼십 대가 되었을 때 저는 해외여행, <laughs> 해외여행을 많이 갈 거거든요. 낚시 가방 딱 하나 메고 스케이트 가방 이렇게 딱 해서 딱 하고 기타 하나 딱 메고 배낭 하나 딱 메고 대자연을 이렇게 스케이트보드 타고 이렇게 막 달리면서 좀 자연도 느끼고 지금 당장이라기보다는 좀 멀리 보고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저는 진짜 오 위한 그 사람들을 위한 rather than at home. 다치면 안 되니까 몸을 확실히 풀어야 돼요. 해볼게요. 오케이! 이 정도까지 백 개만 하고.